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드디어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 내일 팔월 이십오일날 오픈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캐나다 선전 서버에서 조금 게임을 해봤고 지금 팔월 이십오일날 한국 서버가 오픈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요새 마블 퓨처 레볼루션에 대한 정보들을 지금 하나씩 영상을 업로드하다 보니까 이 게임 과연 돈이 많이 들어가나요? 과금을 얼마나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캐나다 서버 기준으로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한국 서버 테스트 다른, 다른 광고 영상, 프로모션 영상에서 얻을 수 있었던 정보들을 총합해서 한국 서버가 나오면 요런 과금 추천드린다. 그리고 과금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느 쪽에 투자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과금이 무조건 필요하다는 건 아닙니다. 무과금도 충분히 즐길 수는 있는 게임이에요. 분명히 레벨업을 하다가 막힐 거고 퀘스트가 막힐 거고 이런 부분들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바로 해소시켜주는 게 과금 요소일 뿐이고요. 그게 싫으신 분들은 그냥 무과금으로 즐기셔도 괜찮은 게임이긴 하지만 어디까지나 본인이 포기해야 되는 컨텐츠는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금과 소비 습관은 본인이 알아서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추천드리는 과금 팩에 대해서 일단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한국 서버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캐나다 서버에 현재 존재하고 한국 테스트 서버에도 존재했던 부분들은 일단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추천하는 패키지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과금을 하기 위해서는 현질 또는 수정이 필요한데, 현재는 캐나다 서버에서 현질 위주의 아이템 팩이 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 서버 테스트 서버로 봤을 때는 이 현질 팩들이 수정으로 바뀌거나 캐나다 서버에는 존재했지만 현재는 없는, 한국 서버에는 없는 부분들이 좀 많았어요. 그 부분들을 조금 더 분간해서 말씀을 드릴 거긴 한데 어디까지나 본서버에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첫 번째로 추천하는 과금 패키지는 비자금, 한마디로 마블 퓨처 파이트 분들에게는 조금 친숙한 이름이죠. 비자금 같은 알파 퓨처 멤버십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이 과금팩 같은 경우에는 사천구백 원, 한 달에 사천구백 원에 누릴 수 있는 패키지인데 총 삼십 일간 조금씩 조금씩 크리스탈을 받고 그 외에도 받는 보너스가 있어요. 바로 알파 서플라이 박스라는 건데 일 성부터 삼 성까지 코스튬 박스 또는 오메가 카드 또는 코어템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 엄청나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솔직히 서브적으로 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모아두면 당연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처음 구매를 하면 이백사십오 크리스탈, 그리고 나서 삼십 일 동안 오십 크리스탈이 들게 되니까 총 천칠백사십오 수정을 삼십 일간 얻을 수 있는 오천 원 정도의 패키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소과금으로 즐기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오메가입니다. 오메가 퓨처 멤버십이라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엔 한 달 삼만 삼천 원 정도, 한 달에 삼만 삼천 원 정도의 과금 패키지고요. 처음 결제하게 되면은 천육백오십 크리스탈을 먼저 받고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부터 하루에 백오십 크리스탈씩 받게 되고, 서브적인 아이템으로는 삼성 또는 오성 코스튬, 오메가 카드, 그리고 코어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매일매일 받을 수 있는데 총 수정 같은 경우에는 육천백오십 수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는 거는 한 달에 내가 멤버십을 끊게 되면 얼마 정도를 써야 되느냐, 요거 다 합치게 되면은 칠천칠백구십오 수정 정도 총 토탈 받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 사만 정도로요. 그렇다는 거는 이 수정들을 모으는 데는 알파 그리고 오메가 퓨처 멤버십이 가장 핵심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멤버십 혜택 말고 다른 거를 또 내가 과금을 해서 조금 더 강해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한 게 있는데 솔직히 이 이상 과금을 해도 별로 그렇게 좋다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그런데 조금 더 난 돈을 써서 남들보다 빠르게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아무래도 영웅 레벨업 패키지를 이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천육백오십 수정을 받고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너스로 이제 레벨업을 할 때마다 십 렙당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을 오백 수정씩 받을 수 있는 패키지가 있어요. 그래서 총 금액은 삼만 삼천 원 정도인데 여기에 딸려오는 게 배틀 배지 오성짜리를 주게 되고요. 이십 레벨짜리 레벨에 따라 뭐 배틀 오성 배틀 배지, 오성 배틀 배지를 받게 되는 부분이라서 백 레벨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수정을 모으는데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배틀 배지까지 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쁘지 않는 구성의 과금 패키지라고 생각이 드는데 솔직히 삼만 삼천 원이 그렇게 적은 금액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금 내가 과금에 좀 투자하고 싶다, 초반에 좀 남들보다 좀 빠르게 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내가 조금 더 과금해서 강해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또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알파 squad rank bundle이라고 하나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처음 구매하자마자 천육백오십 수정을 받게 되고 일단 금액은 삼만 삼천 원이에요. 거기다가 이제 매일매일 사백 크리스탈씩 받게 되는데 요거는 다른 구성 상품은 없습니다. 그래서 rank up을 할 때마다 squad rank를 올릴 때마다 이렇게 크리스탈 사백 수정씩 받게 되는데 이거는 많이 추천은 안 드리지만 그래도 수정을 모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이렇게 이걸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캐릭터 레벨은 올라가더라도 스쿼드 레벨은 빠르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가지 않는 스쿼드 랭크이기 때문에 이거는 오십 레벨까지 찍는 것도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얻을 수가 없다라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사시게 되면 총 육, 총 칠천육백오십 수정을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에는 당장은 구매하는 거는 비추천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 과금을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걸 다 했는데 조금 더 나는 크리스탈을 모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도 다 난 다 했어. 난 다 지금까지 말해준 거 다 과금했는데 그래도 수정이 부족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오메가 squad <laughs> rank up이라고 해서 스쿼드 레벨을 올릴 때마다 또 수정을 주는 패키지가 또 있습니다. 요건 좀 강력하게 오만 오천 원짜리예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squad rank가 오십오 레벨부터 백 레벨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인물들만 살 수 있는, 솔직히 당장 사도 효율을 낼 수 없는, 초반에는 그렇게 의미가 없는 번들 패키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은 앞에 있는 거를 다 구매를 했는데 더 이상 지를 게 없는 고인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애지간하면은 여기까지는 안 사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수정을 이렇게 얻는 방법 아니죠, 수정을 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수정을 그럼 어디에 써야 됩니까? 이런 분들이 계신데, 하지만 대표적으로 가장 수정을 많이 쓰는 거는 바로 뽑기입니다. 솔직히 유니폼 같은 경우에 뽑기로 뽑는 게 제일 많은데, 뽑기를 뽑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요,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유니폼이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니폼이 장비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지역템이라는 게 있고 일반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 두 가지의 차이가 좀 커요. 왜 그러냐면 지역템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주변이 빛나는, 이런 식으로 주변이 빛나는 아우라를 가지고 있고, 일반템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빛나는 아우라 같은 게 없습니다. 요거의 차이는 크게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반템 같은 경우에는 Arc Gauntlet 스킬 레벨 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스킬 이름을 얘기합니다. Arc Gauntlet 스킬 자체를 레벨 이를 올려준다는 거예요. 이것도 사 세트를 맞췄을 때요. 그래서 Ultimate 사 세트를 맞췄을 때 Arc Gauntlet 스킬 레벨 플러스 이인데, 지역템을 사 세트로 맞추게 되면은 뉴스타크 시티 헤드를 기준으로 뉴스타크 시티 사 세트를 맞췄을 때는 Ultimate 스킬 레벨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Ultimate 스킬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쪽에 있는 스킬 자체를 전부 다 레벨을 올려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킬 하나냐 아니면 스킬 preset 전체냐 요 차이예요. 그래서 일반템보다는 지역템을 가장 선호하긴 하는데, 문제는 지역템이 정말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지역템을 만들고 싶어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뽑기 같은 경우에서 얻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뽑기에다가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쓰시는 건 아마 뽑기일 텐데, 초반에는 뽑기보다는 오메가 카드 뭐 뽑기 요런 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먼저 사셨으면 하는 거는 이겁니다. 바로 Squad Rank Up Supply Bundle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주간이고요. 주간에만 한 번씩만 팔게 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총 세 번 정도 살 수가 있는데, 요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squad rank up을 할 수 있는 경험치책 다섯 권이랑 그리고 티켓을 총 세 종류로 백 장씩 주게 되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에다가 Dimension 박스 티켓에다가 오메가 Supply 박스 뭐 이렇게 주는데, 오메가 Supply 박스랑 Dimension 박스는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나머지 요 티켓 세 장도 중요하고 경험치 책도 중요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squad 같은 경우에는 계정 자체를 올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계정 자체의 공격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은 공격, 그리고 방어, 그리고 체력 이렇게 있는데, 요것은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티켓으로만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랭크를 올리기 위해서는 서른여섯 장이 필요하고 서른다섯 장이 필요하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걸 얻으려면은 레벨업으로 얻는 게 아니고 drop으로 얻는 것도 아니고 보스를 잡아서 얻는 것도 아닙니다.
한마디로 캐릭터를 키울 때 업적을 달성했을 때만 보상으로 얻게 돼요. 그래서 계속 부캐를 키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어 그럼 부캐를 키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부캐를 키우면 돼요. 그래서 부캐 노가다를 하실 분들은 굳이 저걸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분명히 마블 퓨처 레볼루션 즐기다 보면은 스쿼드 랭크가 막힐 겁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분명히 스파이더맨으로 계속 레벨업을 했는데 스쿼드 레벨 사십오 레벨을 찍지 않으면 다음 퀘스트가 나오지 않는 구간, 총 백 레벨까지 한 세 구간이 존재합니다. 스쿼드 랭크 때문에 나는 분명히 숙제랑 서브미션이랑 다 했는데 왜 레벨업이 안 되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건 스쿼드 랭크 때문에 막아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스쿼드 랭크를 올리기 위해서는 경험치 책이 필요로 해요. 요거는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경험치 책으로만 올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런 부분에서는 분명히 과금이 빠르게, 나는 남들보다 빠르게 치고 올라갈 거면은 스쿼드 랭크를 올려줘야 되는데 요게 그냥 레벨업만 해서 된다는 게 아니죠. 레벨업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과금을 조금 할 것이냐 아니면 부캐를 키울 것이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squad rank up supply bundle, 요거는 수정으로 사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뭐 앞서 말씀드렸던 뭐 알파 또는 오메가 뭐 이렇게 패키지로 사신 분들 있잖아요. 수정으로 받는 거. 요거 천수정 들여서 요거 한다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 티켓으로 인해서 계정 자체의 캐릭터들이 전부 다 공격력, 체력, 그리고 방어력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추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일단 한국 서버에는 지금 없어진 걸로 판명은 되는데 뭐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요런 식으로 테마 아이템이 이천 수정에 구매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 캐나다 서버 같은 경우에는 슈페리어 아이언맨 사성짜리를 판매하고 있는데 이거는 지역템이 아닙니다. 일반템이에요. 근데 외형 장비로서는 이게 나쁘지는 않긴 하거든요. 멋있으니까 색깔 때문에. 그리고 처음부터 사성 장비를 끼고 시작한다라는 점에선 좋은 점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거 외에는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외형 때문에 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마블 스튜디오 엠씨유 어벤져스 엔드게임 costume bundle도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엔 지역템이긴 해요. 굉장히 간지가 나고 엔드게임에서 입었던 그 아이언맨 슈트긴 한데 요 같은 경우에 무조건 추천드릴 수가 없는 이유가 이것도 아마 한국 서버에서는 현금이 아니라 수정으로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천오백 수정으로 변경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게 지역템이긴 한데 지역템 중에서 별로 좋지 않은 게 기본 공격력 레벨업을 해주는 아, 그런 지역 아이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과연 스킬 프리셋이 전부 다 올라가는 지역템이라고 할 수 있을까? 조금 애매한 부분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진짜 엠씨유를 너무 좋아하고 이 색깔로 맞추겠다, 황금과 레드 색깔로 맞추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뽑기에서 이거 맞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걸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 굳이 엠씨유를 살 필요가 있냐? 조금은 아직까지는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 한국 서버가 나와봐야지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굳이 과금을 드리려고 하면서까지 할 게임이냐라고 생각했을 땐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무과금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부캐작을 좀 해야 된다라는 불편함도 있고 내 캐릭터에 대한 스펙에 대한 욕심을 좀 많이 내려놓으신다면은 무과금으로서 백 레벨 찍는 거 가능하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엔드 컨텐츠에서 뭐 다른 유저한테 맞는 거는 뭐 그건 다음의 얘기일 것 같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마블 퓨처 파이트 하시던 분들은 비자금 개념에서는 굉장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비자금 정도만 질러줘도 괜찮게 게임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인 욕심을 좀 버리면은 게임을 조금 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와, 근데 수정 살 거는 많은데 딱히 뽑을 거 빼고는 살 게 없다.